네, 준비 다 되셨으면은, 어, 도장 툴에 대해서 설명을 하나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툴박스 보시면요, 여기 스탬프 모양이 있을 거예요. 스탬프 모양을 선택을 하시면은, 네, 여기 Clone Stamp Tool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스탬프 툴을 이용해서 내가 여기 나무 한 그루 있죠. 나무를 옆에다가 한 그루 더 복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어, 일단은 스탬프를 선택했는데 동그라미로 표시되죠. 너무 작다, 동그라미가. 예, 그러면은 위에 옵션을 보시면은 브러쉬라고 있을 거예요. 브러쉬 옆에 보시게 되면은, 예, 작은, 어, 풀다운 메뉴가 있는데 얘를 클릭, 그리고 브러쉬 크기를 크게 할 수가 있는데요. 브러쉬 크기는 육십, 육십 픽셀, 예, 육십 픽셀이나 또는 여러분들이 그냥 복사하기 편한 크기로, 예, 크기로 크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인주 쓸 때 어떻게 쓰나요? 도장에다가 뭘 묻히죠? 예, 인주를 갖다가 찍죠. 도장에다가. 얘도 마찬가지인데요. Alt키가 인주 역할을 해요. 예, Alt키를 누르고 찍고자 하는 여기 나무를, 예, 나무를 클릭하세요. 제가 Alt키 누르고 나무 가운데를 클릭했어요. 그러면은, 어, 도장으로 인주를 찍은 거예요. 복사할 거를. 복사가 완료가 됐으면요, 옆에다가, 예, 일정한 간격을 두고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돼요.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은 십자가 부분이 복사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예. 근데 바로 옆에다가 좀 복사하니까 이렇게 옆에가 좀 안 맞는다. 그죠? 언덕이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컨트롤 Z 실행 취소하시고, 예, 얘를 조금 위로, 조금 위로 올려서 누르고 드래그, 아이고, 조금 더 올려야겠다. 컨트롤 Z하고, 예, 여기 하늘하고 언덕하고 경계 부분이 좀 있어서 그게 조금 그렇다.
네, 이런 식으로 어, 조금씩 조금씩 누르면서 드래그하면서 복사하시면 되겠어요. 하다 잘 안되면은 컨트롤 Z 실행 취소하시면 되겠고요. Alt 키를 누르고 내가 복사하고자 하는 부분을 클릭 하시면서 복사하시면 돼요. 네, 나무를 한 그루에서 세 그루로 복사를 했고, 그 다음에 허수아비도 복사 한번 해볼게요. Alt 키 누르고 허수아비 클릭, Alt 키 떼고 옆에다가 예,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은 네, 허수아비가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또 예, 허수아비 Alt 키 누르고 복사, 그 다음에 원하는 부분에다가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은 허수아비가 또 이렇게 예, 복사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